네. 추워. 짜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오늘 촬영이 있어서 나갈 겁니다. 우선 오늘 입어야 할 의상이 굉장히 많은데 그중 하나를 미리 입고 있습니다. 이따 가서 또 갈아입고 또 갈아입고 또 갈아입고 하면 될 것 같아요. 우선은 나가기 전에 불을 다 꺼야지. 네. 그러면 바로 출발을 해볼까요? 여러분 샵에 왔는데 저는 지금 잠들었어요. 누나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어디예요? 형 어디 있어요? 차에서 완전 푹 잤어요. 잠들었어. 형 눈썹 봐봐요. <laughs> 그거 내 떡갈비 이렇게 줄 그어져 있는 거.
여기 맞는 거 나와도 돼?
<laughs>
코 부서지는 그런 영상?
나 내 들고 경찰서 가면 돼.
괜찮아?
뭐에 찍힌 건가 이 생각.
살짝 잡아놓고.
끝. 끝. 감사합니다. 어때요? 변신 끝. 네, 여러분 저는 이제 샵 갔다가 일하러 가고 있습니다. 네, 여러분 이제 저는 또 다시 이어서 촬영을 하러 가볼게요. 지금 촬영 중간에 옷 갈아입으러 왔습니다. 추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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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.
그거구나. 비율이 하나 더 있었네요.
뭐야? 잘 맞는다. 이거랑 다른 스타일도 많이 준비를 했어. 네, 여러분, 저는 이제 거의 다 끝나가요. 조금만 있으면 끝나가고 옷을 갈아입었습니다. 남은 촬영도 한 30분? 1시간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머리가 시간이 많이 지나서 많이 엉망이 됐어요. 어쨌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 스튜디오에 다시 들어왔습니다. 네, 거의 다 끝나간다. 근데 오늘 재밌어요. 생각보다 안 피곤하고 멀쩡한데? 상태가 좋구만. 다녀오겠습니다. 마지막 끝. 너무 재밌었어요. 집 가자. 저는 지금 친구들이랑 호텔에 밥 먹으러 왔습니다. 지금 배고파. 너무 배고파. 진짜 배가 등에 붙을 것 같아요. 너무 배고픕니다.
30분만 더 잔대. 그래갖고 아, 형 근데 30분 뒤에 일어날 수 있냐고. 일어날 수 있대. <laughs>
아니, 나 진짜 근데 30분 더 잔다고 하고서 잠든 기억이 없어. 눈 떠보니까 진짜 눈 감았다 떴는데 시간이 확 지나가 있던데?
형, 근데 비니 좀 더 내리면 더 예쁠 것 같아. 이거 조금 얘를 좀 더 두껍게 접어서
고마워. 두껍게? 나 비닐을 잘 몰라. 잠깐만. 거울 보면서.
그 조금 더 카라트 아래 공간을 조금 더 주세요.
이렇게 하면 될까? 이렇게 하면 될까?
네, 그 정도 해가지고 눈썹 위까지.
눈썹 위까지?
네.
이마를 더 보여야 뭔가 더 시원해 보이지 않아?
아, 얼굴이 더 작아 보여. 조금 더 내리, 귀 살짝 덮고 이렇게 좀 더
나 오자마자 지금 <laughs> 지금 얼평당하는 약간 얼평방.
<laughs> 얼평방 오신 거죠.
네, 여러분, 저 지금 친구들하고 여기 호텔 와가지고 지금 밥 먹으러 왔습니다. 오자마자 모자 지적을 받아가지고 <laughs> 네, 지금 모자를 살짝 내렸는데 더 나은 것 같긴 하네요. 뭘 먹을까? 맛있겠다.
새우였어? 고기였어?
고기.
다 고기 아니야?
다 고기인가?
여기 고기, 고기. 육즙 미쳤어. 안에서 거의 진짜 무슨 폭포수처럼.
터져, 터져.
맛있다. 여기 햇반 하나 딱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김치랑 먹고 싶은데?
공깃밥 하나 달라 그래.
<laughs> 그럴까? 김도 하나만.
<laughs>
완전 바삭해가지고 진짜 맛있어요.
어. 무슨 무대요?
아, 난 뭐 옷 입었을 때는
아, 그러니까 살짝 그러니까 여기가 그냥 이렇게 쭉 떨어지는 게 아니라 그냥 여기가 약간 이렇게 각 잡혀서.
끝. 다 먹었습니다.